안녕하세요. 저희는 장민호 티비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한 예능 쇼를 촬영하던 중 장민호가 팬으로부터 손편지를 받았다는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비하인드에서 어떤 가수가 커피를 쏟았고 장민호의 매니저가 그 편지를 꺼내서 커피를 닦았습니다. 이것은 모두를 매우 놀라게 했고 장민호가 매니저에게 그렇게 하는 것에 동의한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조사를 해보니 실제로는 어떤 안티팬이 보낸 협박 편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주의를 이끌러 보낸 편지라고 생각해서 매니저는 관심 없고 너무 익숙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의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매우 걱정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며 회사에서 처리해야 합니다. 저희는 상황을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다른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가수 장민호가 귀여운 포즈와 함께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실시간 산책 중 나무도 있고 물도 있고 우와, 고개 오른쪽으로 내린 사람 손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해당 사진 속에는 여유로운 주말을 맞이해 공원 나들이에 나선 모습으로 고개를 옆으로 꺾은 채 남다른 비주얼을 자랑하는 장민호의 모습이 보이며 마스크를 착용했음에도 가릴 수 없는 외모와 호수 같은 눈망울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옆으로 봐도 조각 같은 비주얼이 눈길을 끌며 장난스러운 장민호의 모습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해당 게시물을 본 가수 영탁은 나무도 있고 물도 있고 사슴도 있고라는 댓글을 남겼고 가수 신인선 또한 민호형 가로본능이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현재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에 출연 중입니다. 가수 장민호가 귀여운 포즈와 함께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장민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실시간 산책 중 나무도 있고 물도 있고 우와, 고개 오른쪽으로 내린 사람 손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해당 사진 속에는 여유로운 주말을 맞이해 공원 나들이에 나선 모습으로 고개를 옆으로 꺾은 채 남다른 비주얼을 자랑하는 장민호의 모습이 보이며 마스크를 착용했음에도 가릴 수 없는 외모와 호수 같은 눈망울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특히 옆으로 봐도 조각 같은 비주얼이 눈길을 끌며 장난스러운 장민호의 모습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해당 게시물을 본 가수 영탁은 나무도 있고 물도 있고 사슴도 있고라는 댓글을 남겼고 가수 신인선 또한 민호형 가로본능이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현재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에 출연 중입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